자, 그럼 확인 들어가, 들어갑니다. 음. 자, 상대 테란이고요. 음. 아, 아쉽네. 씨. 그림 졸라 잘 그렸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시청자분들 맞게 들어갑니다. 예. 여러분들 맞게 들어갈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예. 맞게 들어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씨. 그림 너무 좋게 잘 그렸는데 한 번에 크나큰 실수로 아쉽네. 아, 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쉬움이 너무 크다, 여러분들. 진짜 농담 아니라 지금 힘이 쭉 빠진다. 아, 나 씨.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예. 아까 전에 그 한 장면을 위해서 내가 모든 그림을 다 만들어놨거든. 아, 내가 그거를 실수를 하네. 어. 집중력이 조금 떨어지네, 여러분들. 어. 아까 전에 그 육십 승 오 패짜리 그 친구랑 붙을 때 좀 내공을 좀 많이 썼나 보다. 어. 젠장. 아휴. 기운이 쭉 빠지네. 그냥 이거랑 그냥 먹어버려라. 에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일단 가스로 좀 먹였고요.
컨스트레이션님 슈퍼채팅 이만 개 후원의 주문서. 막겜 승리를 믿습니다.
아이고야, 콘스텔레이션님께서 또 유튜브로 이만하나. 최선을 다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자, 지금 상대로는 배, 어, 서플 barrack을 막았네요. 음. 자, 가속 들어가주고요. 어. 서플 barrack 그러면 상대가 여러분 입구를 막았어, 지금 현재. 음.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당히 골 때리죠. 그죠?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넥서스 꽂아주고요. 서플, 리플. 호호야. 바로 땡 들어갑니다. <laughs> 졸라 째주도록 할게요. 그까이 거뭐 그냥 뭐 대충. 음. 자, 그럼 엣지 들어갑니다. 이러면 두 대는 때릴 수 있겠죠? 맞나요, 여러분들? 아니, 두 대 포기 못해요. 네 대 때립니다. 맞나요, 여러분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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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보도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들 몇 대 때렸다고 여러분들? 다섯 대 때렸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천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어, 음. 감사해요, 여러분들. 어.
조금 아파버리니까. 그죠? 여러분들? 네, 감사드리고요. 쌈볼라일러. 자, 그러면서 가스러시 매겨놓은 상태에서 플레이가 들어가고 있어요. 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Zealot one 따준 추가 액션 플로 플로우 플로우 킥 삼보. 당연히 barracks 들고 치즈러시 오겠죠. 당연히 여러분 사람 심리상 맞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래 그래 안 그래 여러분들? 어? 입장 바꿔로 생각했을 때 말이야. 어, 치즈러시 당연히 올 거예요. 음, 그죠? 그러나 포트기는 맞겠다 이 말이에요 제 말은. 오케이? 아, 어? 이건 그냥 치즈러시 그냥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만약에 만약에 이 친구 여러분 치즈러시 안 온다? 방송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백 퍼센트예요. 사람 심리가 어쩔 수가 없다, 여러분. 이건 심리가. 아, <laughs> 맞다, 맞아, 아니야, 여러분들. 어? 어. 여러분들, 그냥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응? 자, 지금 다 갑니다. 그냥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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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야, 양반 치즈 왜 안 오냐? 예? 에너, 예? 에너, 에. 예? 야, 형은 왜 안 오는 거예요, 시방? <laughs> 아, 야. 예? 아, 이 양반 왜 안 오는 거예요, 시방? 예? 에너, 야. 포토캐는데 못 온 거죠, 그죠, 여러분들? 예, 제가 못 오게 만드는 거예요.
박선진님 슈퍼채팅 삼천 개 후원의 주문서. 나한텐 안 되지만 힘내자고 기효.
제가 제가 못 오게 만들어버린 거죠? 예. <laughs> 이게 고수의 플레이인 거죠, 그죠? 예. <laughs> 치즈러시가 오더라도 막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제가 만들었다 이 말이에요. 응, 응, 야비, 응, 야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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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생각으로 합니다. 감사합니다. 쌈볼라일러, 쌈볼라일러, 요. 자, 드라운 꽂아주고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가속 살짝 들어가줍니다. 오우야. 에너머, 냥, 에너머, 냥, 에너, 아, 냥, 에너머, 냥, 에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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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 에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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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양양양양, 양양, 에이, 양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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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 양양, 에너, 양양이 한 대만 죽여, 죽여, 아이씨! 감사합니다. 쌈보호야. 도망가주고요. 감사드리고요. Probe 조금만 들어갑니다. 어, 아이고, 박선진님께서 삼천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박선진님한테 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되지 않아요. 음. 이길 수 없습니다. 박선진님은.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대단하신 분이잖아요. 그죠? 예. 고마워요. 자, 어, 그러면서 게이트 하나 꽂아주고요. 게이트 하나 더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Probe 좀 찍어주고요. 자, pylon one 따좀 추가 액션 들어가 어, 쉬어버리면서 pylon 하나 더 꽂아줘 버린다라면, 자, 거기다가 nexus 하나 더 꽂아 에너지 주시면서 아우야, 하하, wow wow wow.
자, 오육 에너 칠팔 꽂아주고요. 에너 파일럼 소울. 자, dragoon으로 살짝 배치해주고요. 자, 자, two dark 바로 찍어줍니다. 맞나요, 여러분들 이거? <laughs> 그러면서 arbiter 들어주고요. Right click point. Probe 좀 더 쉬지 마라 보이 해주는 머슬럽이고, pylon one thousand 추가 액션 투 에너 포트캐논 one thousand 추가 박아 줘버려줍니다. 오는 거 그냥 언덕에서 한 대 때려주려고 그러 도망갑니다. 호, 야호. 자, probe 좀 더 찍어주는 모슬럽이고요. Rally point. Triple 쪽에 probe를 조금만 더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음. 에너 아둔 에너 조이너스. Probe 좀 더 쉬지 마라 보이. 자, pylon 조금만 더 들어갑니다. 자, probe 좀 더 찍어주고요. Arbiter 바로 찍어줍니다. 그러면서 게이트 생산 좀 더 들어가줍니다. 자, 마인 여크대방 유도 에너 유크 에너 유크 에너 유크 유크 에너 유유유유유유유유 에너 유크도 로로로로로로. 자, dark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쌈보라일러 쌈보라일러 에너마 여기다 홀 잡아줄게요. 감사드립니다. 쌈보. 자, probe 정도 들어주는 모습. 에너 파일 에너 파일 파일 드라이버. Probe 전자 좀 들어갑니다. 감사드립니다. 호. 자, 팔인상 좀 들어주는 모습이고요. 어, 랠리 포인트 에너 오, 에너 오, 육, 칠, 팔 들어갑니다. 바로 찍어주고요. 여기는 Dark Templar가 hold를 잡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어? 어. Probe 전자 좀 더 들어갑니다. 감사드리고요. 에너 pylon 심피지 조금만 더 들어가. 에너 뭐 에너 뭐 가스 어, 가스 통나 조금 들어가. 어, 어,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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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사. 어. 아, 또 내리지를 못하네요. 그죠? 아. 맞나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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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육, 칠, 팔 칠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오, 육, 칠, 팔, 구. 자, 게이트 조금 더 늘려줘야겠다. 그죠? 에너머 아, 어, 어, 야옹이가 조금 들어가, 어, 줘버린다라면은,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아, 예? 에너 조금, 에너, 어, 오, 육, 칠, 팔 그램 감사드립니다. 쌈보호예. 랠리 포인트 에너 원 thousand, two thousand, thirty thousand.
자, 프로나 또 놀아라. 에너 파일 에너 파일 드라이브 드라이크 템플러에 계속 지금 현재 홍콩 빨리고 있어요. 오는 거 싸대기 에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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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너 도망가 주문서 빠라피로 와흐야 도망가 에너 주문 주문 주문서 오육칠팔 들어면 감사합니다. 삼보 요요. 자, 그러면서 다시 한 번 더 들어가 줘버린가라면 같이 한번 죽어볼까? 우리 한 번 더. 마인 어딨어요? 아... 자, 리콜 업그레이드 살짝 들어주고요. 그러면서 nexus one more time 제켓업 삼 에너 에너 뿌려 뿌려 어, 주고요. 오육칠팔 들어가 줍니다. 야야야야. 자, 그러고 있는 동안에 조금 소름 돋는 상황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라비타가 떴어요. 감사드리고요. 어, 그죠? 여러분들, 어? 아비타가 떴어요. 시방. 어? 아니 이거 뭐 어쩔 거예요. 시방 cloaking이 돼 있는데. 어? 아니 어떡하나, 어, 어떡하나 시방. 아, 아니 시방 어, 마인 어디 있어요? 아, 예? 에너 가요. 예? 오육칠팔 감사드립니다. 삼보라일러 삼보라일러. 예? 아, 아유, 아, 조금 아파 에너머 아나 아파 에너 아파 어 에너 차원자 에너 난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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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션 에너 포트로 one thousand 합니다. 에너 two thousand 트러피러 피로션 스톱. 어호야, 스캔이 뭐한데 혹시 그러지는 않잖아요. 오육칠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쌈보 호야 에너 연쿠구 에너 와이클 와이클 와이클료가 들어가 줘버렸고요. probe 조금만 더 probe 여기 있는 것들 이쪽으로 붙여줍니다. 포트는 one thousand 추가 액션 so 와우. 사이닉 스트롬 오퍼레이션 에너 아비터 one thousand 추가 액션 포. 자, 절대 타이밍 오고 있네요. 맞나요 여러분들? 이거는 아? 여러분들 절대 타이밍 오고 있는 거 맞아 아니야? 아? 오육칠팔 감사합니다. 쌈보라일러 쌈보라일러. 여러분들 두 번째 아비터가 어? mana가 백이 되어갈 때 내가 들어가라고 해줘요 안 해줘요? 어? 맞아 아니야? 지금이 절대 타이밍이라 이 말이야. 백 됐잖아. 쓰리 투 원 번지 지게라며 에너머. 야, 아,
슈퍼채팅 슈퍼채팅 삼천 개
에너머. 야, 에너 네아토는 혁명이다.
아우, 셔럴 뮤직 들어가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오늘 마지막 게임 여러분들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아. 아이고, 박선진님 삼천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어. 자, 이렇게 삼 인용 맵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죠? 예, pylon 설치를 했을 경우에 가스러시를 먹일 수 있는, 그죠? 예, 요런 사이즈 나올 수 있잖아. 그죠, 여러분들? 요런 거를 이용하려면은 pylon 설치하면서 어, 요렇게 응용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 어, 요렇게 만들어 놓고 네아토가 들어간다라면은 더욱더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어. 맵에 따라 상황에 맞는 플레이가 들어갔다. 들어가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음. 상당히 유감스럽죠? 이 친구의 입장에서는. 그죠? 어, 맞잖아. command 지어줬지만 어, 멀티타임이 확실하게 차이 나고요. 음. 맵은 아크폴립스입니다. 어, 맞나? 어, 아크폴립스. 음. 아, 아포칼립스. 아포, 아포칼립스. 어. 자, 그러면서 바로 zealot two zealot으로 쌩 까주고요. 어. 지려버렸죠? 마탱이 쭉 가버린다. 그죠, 여러분들? 어. 마탱이 쭉 가버려요. 아마도 쪽에 아둔 들어갔고요. 음. 어, 야, 뭐냐 이거? 예? 트리플이 여러분들 올라갔네 이미 여기에. 그죠, 여러분들? 어. 자, 이렇게 하면서 상대가 그럼 트리플 여기다 미리 꽂았네요. 좀 쬐네. 어. 바로 트리플도 갔고요. Arbiter 바로 준비 들어가고 있고요. 그죠? 어. 음, 요걸로 에스씨브이를 좀 충전을 했구나 보니까. 음. 자, vulture 대비 photon cannon Arbiter 준비. 스캔 체크라 풀라. 음, 테란도 나름 좀 쬐네요 보니까. 음. 공일업 다템이죠? 그죠? 예. 다템 추가 생산. 그죠? 예. 스캔이 무한대가 아니니까. zealot으로는 마인 제거했고요. 살짝 스캔 뿌리게 만들었고요. photon cannon으로 vulture는 대비했고요. 스캔이 무한대는 아니죠, 그죠? 어. 맞나요, 여러분들 이거? 맞아요? 그죠? 어. 골 때리는 거야. 어, 여기다가 계속 스캔 뿌리게 만드는 거예요. 음.
상당히 큰 피해를 입었네요. 그 지금 상대 보니까 어. 시간 끌면서 four nexus 짓고 그 사이 어떻게? 어, dark templar 막으려고 스캔을 갖다가 오만상 뿌리고 막았지만 그 다음부터는 dark가 아니라 dark와 흡사한 cloaking wraith가 되는 cloaking zealot이 도착한다 이 말이에요. 어? 어. 아, 여러분들 스캔을 언제까지 뿌릴 거라 이 말이야. 어. 그죠 여러분들? 어, 골 때리는 거예요. 어. zealot이지만 dark 같은 역할을 갖다가 만들어주는 거예요. 패스 dark가, 아, arbiter가. 음. 스캔을 계속 뿌리게 만들고 있죠? 보시면은 어, 스캔 또 뿌리게 만들었죠. 어. <laughs> 골 때리죠, 그죠 여러분들? 어. 스캔이 없어요. 어, 스캔 없어. 요렇게 이제 팔다리 잘라놓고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좋잖아. 어? 어. 너무 좋잖아요, 그죠? 이 메커니즘 자체가 어, 상당히 재밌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체제라는 거예요. 두 번째 arbiter가, 그죠? 예. 두 번째 arbiter가 mana가 한 구십, 한 육 정도 됐을 때 리콜을 떠나주면 되겠죠. 상대 핵심 지역에. 어? 어. 그죠? 어. 맞나요? 어. 리콜. 졸라 많이. 입구 쪽에다가 hold. 그죠? 어. <laughs> 골 때려버리는 거야. 어. 지지. 꼭 여러분들 써보시기 바랍니다. 어. 테란전 혁신을 뛰어넘은 혁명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진짜로. 어. 엄청나다. 이것이 바로 네아토다.